버스를 타고
도안 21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관저중학교입니다.
여기요, 이요.
치킨 먹으러 갑니다.
대전 시내버스 전체 노선에 대하여 하차 의무를.
원래 명인 통닭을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일요일 휴무네요. 그래서 가다 보니까 건너자! 여기 뭐 옛날 통닭 뭐가 새로 생긴 것 같아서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먹자.
순살이나 이런 거랑 우리는 춘살 통닭이랑 뭐
그런 것도 괜찮네.
아니면 옛날 통닭 이거.
얼음이야?
완전 살얼었어.
동안에 저번
순살 먼저 나왔습니다. 먼저 먹었어? 맛있어?
뜨거워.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지.
뜨겁다 많이? 엄청 뜨거워.
엄청 정도는 아니야.
진짜 뜨거워.
아니야, 엄청이야 이거. 이게 뜨겁다고 엄마가 말했다잉. 그게 아니 안 돼.
한국 매콤하면 이거 애들 못 먹나?
우리가 먼저 먹어보면 되지.
나 이거 먹었는데?
소스? 안 매워? 그냥 뜯어 여보.
맵네.
매워?
줘, 줘, 줘. 안 됐다니까?
<laughs> 난리를 치고 먹냐?
너무 뜨거워.
또 시킬 거야?
어.
사장님, 네? 저희 새로 하나랑 네. 사이다 하나 주세요. 아, 잠시만요. 바로.
응?
이거 맞아?
응?
또, 난 들어갈래. 나 뭐야? 아니, 누가 지금
야, 떡볶이가 뭐 기대 이상인데?
와, 되게 쫄깃해 보여. 그 떡국떡이. 치즈 떡볶이.
진짜 여기 괜찮다. 시훈이 스타일이네.
맛있어, 시훈아?
여기 괜찮다. 그지? 이렇게 세트로 딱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쌀떡이야?
밀떡.
아, 이게 밀떡?
아까 큰 게 쌀떡.
맛있어?
쫄깃.
여보 다이어트 중이니까 퍽퍽살 먹어.
엄마 물 떠오게.
닭가슴살.
물 여기 있어.
어디? 1,000원인데 심지어 양도 많네.
1,000원이야?
어.
왜 이렇게 싸?
내가 아까 1,000원이라고 했잖아.
나는 2,000원인 줄.
아, 나도다. 이게 엄마 눈 감고 있는 거.
이게 1,000원이야. 완전 혜자. 완전 혜자 어머님.
어, 씨. 아름다운 청춘.
맛있게 잘 먹었다.
배불러?
어.
화장실 갔다 가자.
응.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아 몰라 배불러. 이거 가성비 너무 좋네. 또 갈 것 같아 나는 근데. 다음에는 그 대신 찹쌀, 그 다음에 그거 옛날 통닭.
오케이.
이수 보여줘. 이수 보여줘.
이수는 눈이 부었어요. 꽃가루 알레르기라고 하는데 아주 그냥 아유 유행은 다 타요 그냥.
알레르기나 알레르기.
유행에 민감한 남자 유민남.
유비.
2차 왔어요.
옛날 통닭.
우리 지금 수육국밥이랑 내장국밥 하나 시켰거든? 요게 이제 서비스로 나오네.
제 채우게.
시키기 잘했다.
간을 해야 될걸?
새우젓 좀 줘.
끝났다. 그러면
맛있다.
맛있어? 당일 안 먹었는데 괜찮아?
이건 되게 깔끔한 맛이다. 솔직히 선진국이 먹고 싶었는데 문 닫아가지고.
돼지냐 소냐 그 차이지 뭐.
나는야 임박사 먹는 것이 연관이. 자, 바로
뭐라는 거야?
임박사래 임박사.
임박사. 이게 맛있는지 보러 왔다.
이거 국밥 중에 얘도 그지?
뭐 밥 참어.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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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축구한다며 오늘.
새벽에 해야지. 12시.
아, 그래?
어. 아, 파김치 먹으니까 또 짜파게티 먹고 싶네. 아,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파김치에 짜파게티는 너무 환상의 조합이야. 말해?
개인적으로는 이게 기름을 좀 넉넉하게 해야 맛있어.
지금도 맛있어. 근데 이게 살이 덜 찌니까 짜파게티 하나 먹어도 되겠다.
먹어.
아, 요새 다이어트 중이라. 어? 놀던 언니 보자. 요새 이거 재밌지 않아? <clears throat>
응.
놀던 언니.
나 왼쪽으로밖에 못 씹어.
왜?
이쪽이 아직
치료 안 되라서?
치료를 완벽하게 안 해서 이쪽으로만 씹으래.
아, 진짜? 큰일 났다. 저 아저씨 살 되게 많이 빠졌다.
응? 진짜 대박이다.
아, 누군지 알지?
아이씨 대박. 역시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야. 얼굴이 요망만해지셨는데?
일부러 빼셨나 본데?
대박이다.
응, 맞아. 벚꽃 여행 간다고 했어.
얼마큼 익었길래 그래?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익었어. 언니인가 보다. 똑같이 생겼다.
아니, 살짝만 먹어볼래 했더니 왜 이렇게
그냥 먹어.
많이 나와?
먹다 혼날라고 또 집었다 집었다 하지 말고.
아직 잘 안 익었네.
그래도 파 숨이 죽었잖아.
지금 먹기에 딱 좋다.
인정? 짜파 인정?
우리 집에 기름이 아보카도 기름이라 비싸서 기름을 넉넉히 안 둘렀는데 꼭 넉넉히 두르세요. 진짜 넉넉히.
아, 찜질방 가고 싶다.
갑자기?
지금 찜질방 나왔어.
가족도 데리고 가는 거야?
응. 엄마인가 보다. 엄마, 남편.
응.
나루샤 남편이야?
어디? 맞네.
연하야?
몰라.
이건 좀 덜 익었나?
응, 덜 익어도 괜찮아. 귀리가루라.
아, 그래?
귀를 생식으로도 타먹는 거야. 내가 요즘에 하고 싶은 머리가 저 머리야.
아이비?
응.
괜찮겠네 뭐. 해봐.
저 얼굴 조그맣고 저런 사람이나 어울리지.
그건 그래. 여보는 채리나 스타일이 어울리는 거 아니야? 여보 옛날에 댓글에 채리나 닮았다는 소리 있었잖아.
조용히 할래?
리나 언니. 아, 이거 맛있다. 대청호 500미길.
청양고추 하나 해서 먹어봐.
방금 그렇게 먹었어. 응? 더 재밌겠다. 수사반장. 가족여행 금지. 금지요.
뭔데?
언제 도착하니?
응.
돈 아깝다.
어, 맞아.
음식이 짜다.
응.
집에서 해먹는 게 낫겠다.
어.
저런 거 금지래.
우리 엄마 모시고 가면 꼭 필요한 거야.
모든 엄마 부모님들이 마찬가지일걸?
엄마, 응.
특히 어머님들.
응. 우리 엄마 만약에 모시고 가면 금지야.
어머니 그렇게까지는 안 하잖아, 근데. 잘 드시고 나서 이제.
어. 잠깐만, 코가 간지럽냐?
후적하지 마라.
간지러. 확실히 밀가루가 안 들어서 그런지 그렇게 금방 배가 안 부르네?
그지? 벌써 다 먹었는데.
그지?
있네. 오. 짠. 이쪽만 다 먹었어. 여보, 살만 뺐을 뿐인데 젊어진 것 같은 느낌.
그니까.
이게 사람이 살찌면은 막 얼굴도 조금 그지 알지?
나이 들어 보이지?
막 붓고 막 그래서
응. 아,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냐?
한 번 시원하게 파. 내가 아침마다 나 파김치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 근데 아침에는 못 먹겠는 거야. 이거 먹으면 하루 종일 이게 나거든.
응.
저녁에 많이 먹어야 돼.
저녁에 먹어도 아침에까지 약간 좀 있지 않아?
저녁에 많이 먹으면 아침까지 이 냄새가 나.
없어 이제?
뭐? 어.
갖고 와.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응, 갖고 와.
뭔데?
아, 늦게 냈잖아.
주먹 뭘 깨네 주먹이었는데.
가위바위보.
아니.
응, 갖고 와. 어, 아니야. 늦게 했어. 갖고 와. 졌어. 갖고 와 빨리.
아, 진짜 양아치네.
졌어. 갖고 와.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키웠어.
아, 내일은 오이지 담가야 되겠다. 근데 스케일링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힘들다.
오랜만에 이거 허벅지.
아, 엄마 닮았네. 엄마 되게 예쁘시네. 네, 어머니. 저 하나가 되게 거슬린다. 그래? 응. 마치 오징어나 낙지 같은 거 한 마리 지금 막 탈출하려고 하는 거. 낚시 않았어? 응.
이 차 뭐 순두부찌개 먹을래?
밥 반찬으로 안 좀 먹어 자꾸.
그럼 뭐 짜파게티 하나 끓여볼까?
아, 안 먹어.
알았어. 그럼 여보 끓이면 안 먹을 거지?
짜파게티 안 먹어.
그러니까 절대 안 먹을 거지?
절대 안 먹어.
나 그거 그러니까 여보 김치 먹어도 상관없어? 난 그거 먹을 거야.
응, 먹어.
괜찮아?
응. 난 순두부찌개 먹을게.
아니 그럼 내가 순두부찌개 먹는다니까 왜?
여보, 순두부찌개 데워와.
밥반찬 드립치더니.
데워와.
순지, 순두부찌개, 순찌. 숟가락? 갖고 올게.
근데 여보, 계란은 어딨어?
어?
내 거에 계란 많이 넣었지?
몰라. 계란이 뭐 그렇게 눈에 보여?
아까 내가 두 개는 하나 더 넣으라 했잖아. 어? 오, 계란. 나 국물 많이 안 먹는데?
내가 사랑꾼이야.
국물 많이 먹어. 난 건더기 파 알잖아.
나도 건더기 판디.
여보, 국물 파잖아. 무슨 뭐가 건더기 파야.
국건파야, 국건파.
음.
다담이요?
아니, 풀무원.
그럼 뭐야?
아, 청양고추 하나 넣으라니까 끓일 때.
제가 끓인 건 아니고요.
데운 거잖아요, 그거. 데울 때 청양고추 하나 넣으라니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양파 넣었지?
응.
달다, 국물이.
내가 한 가지 팁 알려줄게. 이거 있지?
이거 새우젓 좀 넣으면 맛있는데. 안 넣었지? 야, 지평이 얘한테 밀리는 것 같은데 지금?
그니까. 싸고 맛있다 저거.
더 사놔야겠다.
요거야 요거. 짜파게티 먹는다며 안 먹어?
아, 그건 3차.
아, 그래?
이걸 먹고 만약에 배가 안 부르다 그럼 먹어야지. 순두부찌개도 밥이랑 먹으려고 해놓은 거 또 오늘 저녁에 다 작살나게 생겼는데? 이것도 조금 술 들어가잖아? 이것도 이제 다 먹을 것 같은데?
입에 계란 가득 묻었어. 입 좀 닦어. 어휴, 인간아, 나이 먹고 그냥.
왜 내 입만 쳐다보고 있냐? 어이가 없네.
따라봐. 에휴, 나이 먹고 어떡하냐. 여보.
징글징글하다. 40대다 40대. 아휴. 그래도 우리 나름 20대에 만났는데. 씨.
쟤 그거야? 움파 룸파.
그게 뭐야?
몰라, 움파룸파 샷이라는데?
몰라.
애들이 맨날 저 노래 부르잖아.
그래?
지금 못 봤어? 움파룸파 샷?
몰라도 아는 척해. 근데 이런 거는 몰라도 아는 척 해야 되는 거 알지? 그럼 살짝만 이렇게만 웃으면 돼. 어, 맞네. 뭐 그거 하고 있네. 다. 그 요새 눈물의 여왕 그 홍수철 부인 알지?
응. 응. 응, 응.
그분이 좀 요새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내가 갑자기 이 얘기 왜 했냐면은 <clears throat> 키 몇인 것 같아 그 사람.
몰라. 커 보이는데?
아니 그냥 여보 그냥 느끼기에 168.
168.
나도 한 168 뭐 169 아니면 막 170까지도 보이잖아.
누가?
그분 커 보이잖아.
응, 응, 응.
거의 그분이 9등신 10등신 정도 된대. 키가 162인가 3밖에 안 된대.
진짜로?
근데 되게 커 보이잖아.
응.
그렇다고 하더라고.
얼굴 요만한 거야?
얼굴 엄청 작은 거지. 그러니까. 구등? 그러니까 원래 몇 등신이냐면 요걸로 이제 정하잖아. 요걸로 이렇게 땅땅땅땅땅 해가지고.
그래서 뭐 나 까는 거야?
뭘까? 까긴 뭘까? 아까 그거 나오니까 그거 갑자기 그 눈물의 여왕이 요새 재밌으니까.
김수현은 한 진짜.
진정한 한 9등신 정도 되겠지.
나는 몇 등신 같아?
응? 어? 뭐라고?
아, 나 몇 등신 같냐고.
요거는 이렇게. 그래도 한 7등신은 나오지 않을까?
고맙네. 6등신 얘기할 줄 알았어. 5등신, 6등신 막 이렇게. 머리, 가슴, 배 그냥 이렇게.
그럼 등신이지 그게.
응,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
아니야. 여보도 한 그래도 6등신은 나오겠지.
7등신이라며.
7등신은 나오겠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